다이스 6에 Spin Down Dice에다가 오버차지에다가 배터리 펫의 염중성에 다모클레스까지 있는데 세트 효과 10. 잠깐만. 헉! 이거 똥 세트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나? 아니야. 이거만 해고, 이게 천사 세트라서 먹고, 악마 세트 돌려서, 아, 잠깐만, 잠깐만. 120볼트. 일단 홀맨 먹어야 돼요. 오늘 다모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홀리멘틀 먹어줘야 됩니다. 잠깐만. 세트 효과 10개인데 역행하면 아이템이 불잖아. 그럼 어떡하지? 그 뿐 거를 먹는 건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정말 <laughs> 고민이 되네. 평소처럼 먹으라고요? 에이, 무슨 제가 또 평소에 막 그런 걸 먹었다고 그러시나. 일단은 상점에 두 배로 불리는 게 있단 말이야. 그걸 잘 이용해가지고 보스는 편한 걸로 가면 된다고요? 그래요? 그럼 마침 오늘 비스트가 또 있는데. 헉! 뭐야? 어? 아니, 이게 나, 어? 잠깐만. 이게 나오네? 왜 나왔지? 이걸 불리면 어떻게 되냐? 새로 차 있잖아. 어? 아니, 이렇게 쉽게 간다고? 자, 락바텀 획득 성공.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거짓 카드 가져가고. 지금 일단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굳이 카드 두 개 드는 거? 저거 근데 두 번 돌리면 하이브 마인드네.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잠깐만. 자, 일단은 락바텀 획득했고요. <gasps> 잠깐만. 책 세트 해야 돼. 그지? 이거랑 이거랑 이거. 그 다음에 랜덤 아이템 소환까지. 스콜피오 확률 독이 아니고 무조건 독. 잠깐만. 저기에 사이플라이 있고 뱀파이어 필요 없고. 어? 할인? 할인 필요 없잖아. 오케이, 일단 보류하고 여기 먼저. 달팽이는 아무 세트 효과가 없고. 아, 세트를 해야 되는데 세트. 지금 세트 효과는 하나. 딱 하나. 책 세트. 나이스. 5원짜리 없고. 그렇지. 상점도 잘 가야 돼요. 아이템을 많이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트 효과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돼. 기본적으로 염중성이란 말이야. 구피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락바텀도 있으니까 스탯을 조금 이제 뻥튀기를 해주면 아주 좋단 말이지. 오버 저거는 필요 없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배터리 하나 있는 걸로 만족하고. 여기서 이제 이거는 끝나고 돌려야 돼. 암네시아나 뭐 이상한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할 거 다 하고. 아, 책방에 무려 아이템이 4개나 있단 말이지. 그것도 돌려야 되는데. 아, 어? 맞으면 안 돼. 큰일 나. 진짜 죽어. 맞으면 그냥 안 된다. 제발. 그렇지. 어휴, 다행이다. 아, 뭐야. 아, 나 이거 먹고 싶지 않았어. 아, 잠깐만. 일단 폭탄이 없잖아, 그지? 그니까 악마를 가자. 자, 책 세트니까 일단 돌려주고. 악마 세트 공중에다가, 아, 이걸로 하고 싶지 않은데 일단 하고 돌려. 오, 악마 세트에 책 세트까지. 나이스. 먹고 악마 2stack에다가 이거를 굳이 돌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피맥도 필요 없고. 아, 이게 피맥을 먹은 게 최대 실수였다. 일단 돌려서 나올 만한 게 없으니까 여기서 배터리를 사고 한번 돌려서 한 번만 더 돌려서. 그치 그치. 어?
주스, 어? 아, 거미도 좋은데. 여기도 할 거 없잖아. 천사가 있네. 아, 이거 이따가 하자. 여기서 그냥 일단 이거 먼저 하고. 그치, 책 다 돌려. 소울하트도 먹고. 헉, 바창이 있네? 이거는 또 못 참지. 이 바창 또 해줍니다. 다이스 잘 하고. 오, 잠깐만요. 됐다. 바창이 근데 악마 세트가 아니구나. 왜 불어놨지? 천사 세트 나이스. 파리 해주고. 얘는 종양이 아니네요. 아, 뭔가 아깝다. 한 번만 더 돌리면 되는데. 일단 피맥이 없을 때 이속의 데미지니까 먹고. 아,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나? 뭐 막 배터리 같은 거 안 나오나? 된다, 된다. 놀래라. 헉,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나이스. 쉐이드도 이거 악마방 배열이니까 그냥 먹고 없애버리고. 이거 버그 아닌가? 배터리가 있네? 잠깐만. 어? 게이득, 게이득. 이렇게 해서 테크하기 종양 세트 먹고, 이거는 비밀방 통과하는 거 그냥 먹고, 연사 먹고. <gasps> 알차, 알차. 여지껏 한 게임 중에서 가장 알차. 아직 세트 효과는 책밖에 없지만 하나하나 이제 늘려가고 있어요. 세트 효과 10개. 그리 어렵지 않아. 오늘 이게 파밍이 든든해가지고. 아, 이거 그건데. 일단 주사기 세트 먹고, 밥 세트를 근데 이걸로 굳이 안 해도 된단 말이야. 어? 짱돌이네? 잠깐만, 한 번 더 돌리면 거미 세트 저거 해야 돼. 거미 같은 거 이제 얻기 힘들단 말이죠. 황금방에서밖에. 있을 때 이제 하나하나 얻어줘야 된다. 나이스 배터리 펫이. 나이스 뼈맥. 그리고 이게 여유가 될 때 요렇게. 어? 아, 이거 피격으로 안 치지 않나? 안 치겠지? 그지?
그러면은 한 번 더 돌려서 거미 세트 나이스. 그리고 다이스를 들고 갈지 스핀 다운을, 아, 어차피 100%구나. 어허허, 나이스하네. 안된다 다모야. 오늘은 떨어지면 안된다. 오야, 데미지 일단 먹고 소울이랑 에이플 먹고. 오, 어차피 락바텀이잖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주사기 세트라도 하자. 안되겠다. 스탯 4개 올리고 2개 낮추고. 이걸 하트 3개 주고 사? 오, 나이스. 사거리랑 샤스 감소고 나머지, 아니다, 피맥 감소구나. 이렇게 되면 요거 일단 보류하고 방을 조금 더 돌아봅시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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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필요가 없어. 아, 아무것도 없는 거는 악마방 가는 거구나. 오. 나이스. 차지키 두 칸 돌고 채워가지고 딱 쓰면 되겠다. 오, 비밀방 열려있는 거 좋았다. 그러지, 그러지. 이거 한번 열어가지고 폭탄 수급 딱 해주고. 아, 좋아, 좋아. 돈이 모자라. 그러면 이거 딱 해가지고. 그치. 여기 뭐 없나? 헉! 잠깐만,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세 번 해야 돼. 세 번은 근데 무리인데. 어떻게 안 되나? 아, 이게 어떻게 안 되네. 딱 한 번도 겨우겨우 하겠다. 아, 이거 좀 아깝네. 일단 그러면은 이걸 먹어놓자. 이게 이제 맞으면은 확률적으로, 아니, 아니, 아니. 맞으면은 배터리 무조건 한 칸 채워주는 건데, 정 맞을 데가 없으면은 희생 같은 거로라도. 똥 세트 나이스. 9볼트도 좋아요. 한 칸을 미리 채워주기 때문에 9볼트 좋아. 똥 세트도 해줘야 돼. 어차피 둘 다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똥 세트하고 9볼트를 미리 그냥 먹어놓자. 어? <gasps> 뭐야, 두 칸이 그냥 바로 차는구나. 뭐야, 한 칸만 차는 줄? 그냥 풀 차지로 채워지네. 이제 액티브를 쓰면은 원래 6칸을 돌아야 되는데 5칸만 돌아도 돼요. 완전 나이스하지.
그리고 이제 헌혈 같은 걸로 피격이 아닌 거, 다모 안 떨어지는 거, 그런 피격으로 데미지랑 이제 스탯 뻥튀기 한번 해주고. 그런 게 근데 지금 없네? 내가 나를 때리면은 그게 피격이라서 그건 안 되고. 아직까지 순조로워. 상점도 돈이 없긴 한데 한번 보자. 달러가 있네. 3번 써야 돼. 3번 쓸만 하잖아. 99원을 위해서. 그지? 한 번? 두 번? 그치. 이거 똥 세트네? 눈물 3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폭탄 놓는 거 저거까지 먹고 가면 되겠다. 7원으로 하고 다운으로 돌리고 99원 먹고. 아, 완벽해. 아야. 3원만 있으면 돼. 3원. 오케이. 2원. 아, 2원만 딱 먹고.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일단 잠깐만 먹고. 아니, 불 끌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딱 이제 먹어. 아, 이거, 아, 맞네. 돈이, 어? 그치. 생각을 해보니까 저게 공짜가 아니잖아. 적어도 팔겠지, 그지? 카드. 스타카드 나이스. 어디 1원 없나? 1원, 1원. 1원만 딱 구해. 아, 그렇지. 99원. 열쇠 먹고 그대로 가자. 아, 일단 깔끔한데. 아, 다모를 이게 내가 맞아버렸네. 하, 안된다. 아직 안된다. 다모야, 우리 그날 추억을 떠올려봐. 연사 필요 없고 악마방 먼저 가서. 9피야. 아, 근데 9피 두 번 돌리면은 3번이구나. 먹자 일단. 50% 확률로 나 부활 가능. 일단 연사에다가 소울 2개 먹고, 아까 여기 가서 갱신해주고 11 나이스. 행운 코인 필요 없고.
어? 버섯 세트. 저거 해야 돼요. 피맥에다 연사에다가. 야, 이거 뭐 1라운드 락바텀이라 든든하다. 좋아, 버섯 세트까지 해주고. 그러면은 연사 갱신해주고. 그렇지, 13. 거의 뭐 소이밀크야. 됐다 됐어. 어? 여러분, 떨어지더라도 50% 확률로 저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 이제 뭐 다모가 무섭지가 않아. 다모에 한번 떨어져 봐봐. 내가 저기 뭐야, 부활하는 거 보여줄 테니까. 이거 한번 돌려야겠다. 쓸모 있는 게 없네. 관통이랑 나, 오! 대박. 다운 한번 쓰면 똥 세트야. 대박. 그렇지. 똥폭탄, 똥 세트. 캐릭터가 똥이 돼버려요. 이거 머리 스타일도 되나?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이럴 수가. <laughs> 이게 된다니. 이럴 수가. 이건 몰랐네. 나이스 시계. 어? 잠깐만. 두 번 돌리면 악마 세트인데? 이거를 시계를 먹으면은 바보다. 어차피 오늘은 클리어 스펙이라. 돌려. 그렇지. 한 번만 더 돌리면 돼. 여기 있는 배터리 먹고 악마 세트 해주고요. 됐다. 어? 아, 이거 싫은데? 너 그 뿔 어디서 났어? 뿔 없는 게 낫다, 그죠? 좋아. 순조로워. 그리고 99원 하지 말고. 어? 잠깐만. 한 번 돌리면은 다운 한 번에 천사 세트? 그리고 한 번 더 쓰면 더블. 아, 잠깐만. 아, 이거 또 뭔 세트를. 그치. 한 번 더 하면은 저거 눈물 2개 나가는 쌍제비 주고요. 쌍제비 먹어야 된다. 나이스. 2개짜리로? 아, 근데 더블은 딱히 필요가 없잖아. 데미지 괜히 감소만 되고, 맞지? 더블 일단 걸을게요. 쿼드라면 모를까. 일단 이거 사놓고 5원짜리로 충전만 해놓고. 아, 뭐가 없네. 한번 돌릴까? 하이브 마인드야. 잠깐만. 열쇠는? 어? 두 번 돌리면 저거 나와. 그 뭔지 알죠? 이거 저거. 이거 벌스라이트? 아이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책이 아직 다 안 돌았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배터리를 요걸로 채우고.
락바텀인데 락바텀이라고 이게 스탯을 아예 안 내리는 건 아니에요. 스탯을 빚지는 거지 아예 무적은 아니야. 아, 책 나왔던 거예요? 오케이. 아, 맞네. 아까 초반에 나왔었네. 그래서 완전히 종결됐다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줘야 돼. 구피. 오케이. 어? 페어인데? 페어 못 참지. 종양 세트 할 겸 먹고. 나이스. 아직 종양이 안 됐네? 한번 돌려주고. 책 이것도 나왔던 거지? 아, 까도 그게 없네? 맞네. 엄마 세트도 해야 되네? 엄마 세트하고. 한 번만 더 돌리자. 이제 아이템이 두 개가 순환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생각을 해줘야 돼. 구피도 해야 되는데. 어? 아, 칼은 좀 그래. 칼만 빼고 다 먹자. 왜 안 돌아 너? 고장났니? 크리켓도 세트 없는데. 얘 왜 안 돌아? 엄지 마비됐니? 두 번 쓰면 아이템 2배. <laughs> 게이드? 하나를 채워진 걸로 먹고. 잠깐만, 이름 뭔 소용이야? 뭔가 대단히 잘못 쓴 것 같은데. 가져와. 나이스. 잘했어. 이름은 근데 뭔 소용이야? 이게 뭐 아무런 그게 없잖아. 키 2개. 상자에서 더 많은 아이템이랑. 정작 여기를 돌려야 되는데 일단 패스하자. 아, 벌써 엄마 발인데? 벌스라이트 왜 고장났냐고요? 모르겠어요. 오늘 기분 안 좋은 것 같은데. 캐릭터 너무 귀엽고. 나이스. 야, 책방 뭐야. 하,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일단 미덕에서 말고 다 없애. 다 돌려주고 책방에서 게임을 끝내보자. 와, 일단 먹을 게 없다, 그죠? 여기도 일단 아라만 놓고.
돈 챙기고. 세트 지금 4개. 아직 갈 길이 멀어요. 10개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악마도 봐야 되고 이번 라운드. 저기를 먼저 갔다 와도 되겠다. 편안하게 먼저 보스를. 아, 잠깐만, 20분 지났어. 아, 이거 큰일났다. 엄청난 손해다. 버섯 세트 해야 되고. 돌리면 근데 주사기네. 일단 버섯 먹고 이제 머징 메시만 나오면 되나? 선물 상자. 확률적으로 악마방을 돈거래로 하는 건데 방 개수가 하나 모자란다. 아, 이거 20분 보스러쉬를 놓친 게 조금 크다. 조금. 많이는 아니고 살짝. 이거 악마 가야 돼요? 천사 세트 이미 됐고 9피 남았거든요? 종양이랑. 아, 왜 크람이. 잠깐만, 벌스라이트 왜 고장났지 이거? 일단은 종양 세트를 이걸로 하고. 이거 왜 고장났을까? 파리 세트 하고. 일단 이거는 불심이네? 잠깐만, 불심이다. 오호호호호. 됐어. 이거 스핀 다운으로 하니까 잠깐만, 거미 세트가 지금 돼 있나? 지금 세트가 뭐 있냐면 파리, 천사, 종양, 악마, 책, 똥, 거미 안 돼 있네. 거미를 해야겠네. 그럼 사클인데 어쩔 수 없지. 나이스. 거미 세트까지 완성이 됐고 하나하나 이제 되고 있어. 아직 나는 다모가 떨어지지 않은 거에 감사할 따름이고, 혹시 다모클래스가 이제 세트 효과 9개를 저기 찍자마자 떨어지려고 했던 건 아닌 것 같고, 아, 이제 막 내가 이게 막 재밌는데 이제. 아, 아니 구피야, 너도 조금 그렇다. 너도 이렇게 50% 확률로 살려줄 수 있는 거였잖아. 근데 이거를 그냥 가버리네? 하... 어쩐지 오늘 뭐 초반부터 락바텀 나오고 게임이 쉽다 했어.